작년 7월 달에 우리 수소 연료전지 사업이 정부의 예타를 통과를 했습니다. 따라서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조치들과 함께 이제 본격적인 클러스터를 조성해 나가는 신호탄이라 여겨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지금 포항에 입주해 있는 5개 큰 기업체와 함께 수소연료전지 관련 기업 30여 개사가 함께 회원사 활동을 하면서 수소연료전지 산업 발전 방향이라든지 또 같이 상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향들을 함께 연구를 해서 우리 지역의 수소 연료전지 산업이 대대적으로 활성화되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예, 우선 수소 연료전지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여기에 집적된다고 보고 그에 따른 고용 창출이라든지 지역경제 활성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좋은 영향을 줄 거라고 믿고 있고요. 앞으로 이 클러스터를 조성해 가면서 정부의 여러 가지 국책 사업이나 이런 부분도 필요하면 적극적으로 따올 거고, 또 기업에 필요한 부지 제공이라든지 여러 가지 맞춤형 수요를 제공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궁극적으로는 수소 연료전지 특화단지를 정부로부터 따내는 것이 저희들 목표입니다. 지역에 미치는 영향은 기업이 한 30개 내지 40개사가 포항에 집중될 거고요. 일자리가 3,500 내지 4,000개 정도 새롭게 생겨날 것입니다. 또 그 이외에 전후방 경제 효과가 함께 나타나는 것을 생각을 하면은 큰 경제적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선 기업에 필요한 그런 장비를 공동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장비를 대대적으로 구축을 하고, 또 수소 연료전지 관련 연구소 이런 부분도 앞으로 구축을 해서 우리 수소 연료전지 기업들에게 직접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방안을 찾아낼 것입니다.